화장실에서 씻고 나오니 꾸릉이가 의자 위에 있습니다. 참고로 많은 분들이 이 모습을 좋아해 주시는지 실제로도 꾸릉이가 더 안정감 있게 있을 수 있다며 의자 광고가 많이 들어옵니다. 제 이야기는 없더라고요. 계속 쳐다보니 본인이 뭘 잘못한 것 같아 일단 내려와 봅니다. 그리고 제 밑에서 계속 울부짖습니다. 그건 바로 제가 샐러드를 먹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가 다 처리했습니다. 그럼에도 샐러드가 있는 줄 알고 계속 울부짖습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싶은 꾸릉이는 스텝을 밟습니다. 저 각도에서는 볼 수 없지만 최선을 다합니다.
One, two, 차차차, three, two, 차차차.
그만 좀 봐. 다 먹었어.
혹시 몰라 저 문 뒤에 있나 확인하지만 역시나 없어서 다시 저에게 옵니다.
야, 마! 다 먹었다고! <laughs> 없어.
결국 서운한 꾸릉이는 풀이 죽은 채 스멀스멀 제 발가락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제 엄지발가락에 본인의 응꼬를 보여줍니다.
내 똥꼬 검은색이다.
사실 보여주는 수준이 아니고 쑥 들어갑니다. 좀 이따 전 발을 씻으면 됩니다. 아, 그리고 별건 아닌데 쉬는 날 짬짬이 책을 쓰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글이 잘 써져서 제가 글에 재능이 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은 작가라는 직업을 존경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꾸릉이는 제 사타구니에 있습니다. 잠깐 있다가 가버리면 꾸릉이의 흔적만 보일 뿐입니다. 제 품을 떠난 꾸릉이는 어떤 물체 위에서 저를 관찰합니다. 꾸릉이가 서 있는 곳의 정체는 물병입니다. 혹시 누가 훔쳐갈 수도 있으니 저렇게 물병을 지키는 일은 당연한 행동입니다. 아무리 찍어도 최대한 못 본 척을 시전합니다. 다시 글을 쓰고 있는 제 품에 와서 저를 지켜줍니다. 미어캣인 꾸릉이의 평생의 업이니 따로 방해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걸로 스트레스를 푼다고 하더라고요. 어느새 경계태세 등급이 올라가 데프콘 사 단계가 되었습니다. 인간은 모를 꾸릉이만의 경계태세입니다. 이렇게 전 꾸릉이의 도움으로 안전하게 글을 쓸 수 있었습니다. 꾸릉이도 제가 쓴 글을 봐주며 평가를 내려줍니다. 꾸릉이 덕분에 좋은 글이 완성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제 정수리 가운데로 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 물 위에 떠다니는 주둥이 짧은 오리 같기도 합니다. 이제 경계태세를 낮추고 저와 놉니다. 하지만 꾸릉이의 시선에는 적의 위협에 바로 급습해야 하는 공격 연습입니다. 이렇게 오늘도 꾸릉이의 공격력이 늘어갑니다. 하지만 그렇다곤 해도 인간의 음식까지는 넘볼 수 없습니다.
가만히 있어. 음. 음. 음.
결국 꾸릉이는 콜라를 한 입도 얻어먹지 못하고 떠납니다.
잘 가.
떠난 꾸릉이는 이상한 자세로 자고 있습니다. 카톡 소리에 놀라 잠에서 깼습니다. 소니가 제발 한 번만 궁둥짝 만지게 궁둥짝 만지게 해줘.
궁둥짝 궁둥짝
미로미도 응원해줘. 소닉이 궁둥짝 만질 수 있게.
궁둥 궁둥 궁둥짝.